얘들 안녕. 그거 알고 있어? 원나라의 무역선이 교토를 향해서 가고 있었는데 신안 앞바다에서 침몰을 했대. 근데 그 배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도자기들과 동전 그리고 엄청난 많은 보물들이 있었겠지. 많은 도굴꾼들이 그거를 이제 그 발굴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었대. 그 디즈니 플러스의 파인 쫀뜨기들이라는 시리즈거든. 근데 이게 강윤성 감독의 작품이야. 그럼 어떤 느낌이겠어? 참고로 범죄도시, 뭐 카지노 이러한 작품을 만든 감독님인데 원래 우리는 binge watch 하는 거 좋아하잖아. 한꺼번에 몰아서 보는 걸 좋아하잖아. 그렇게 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2회차씩 이렇게 매주 이렇게 공개되는 그런 거여가지고 조금 신박한 그런 느낌인데 심지어 더 대박인 게 뭔 줄 알아? 내가 그 배우들과 함께 감독님도 포함해가지고 we were on the same boat, 같은 배를 탄 거야. 게임도 하고 같이 이렇게 했었는데 like 정윤호 배우도 가까이서 보고 양세종 배우도 가까이서 보고 like it was like a dream come true. 7080 컨셉이 있어가지고 like look at my makeup, 완전 7080 컨셉 그 자체잖아. 팀별로 게임도 했고 물론 우리 팀이 이기진 않았지만 but still we're all here for the vibes. 그래서 디즈니 플러스에서 뭐 볼지 모르겠어? Then watch 파인 촌뜨기들. So 같이 보자고.